Apple 아이패드 십 점 이 이천이십일 년 구 세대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십 점 이 인치의 WUXGA 해상도 화면은 유튜브 시청 시 놀라운 화질을 제공하며 끊김없는 터치와 스크롤로 그림 그리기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발열 증상이 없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와 편리함에 만족하며 특히 입문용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아이패드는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